열기는 이미 뜨겁습니다. 종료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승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목표를 달성할 팀은 누구일지 확인해 보시죠. 자, 공은 둥글다는 말처럼 축구는 경기가 끝나기 전까지는 그 누구도 결과를 예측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자, 이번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배성재고요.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치열한 클럽 리그 경기가 예상됩니다. 자, 오늘 이 두 팀의 맞대결, 긴장감도 그렇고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네, 언론에서도 이 경기를 꽤 많이 다뤘거든요. 어떤 경기가 될지 저도 한 명의 축구 팬으로서 기대가 됩니다.
크로스 기회! 코너에서 이제 올릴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역시 넘겨주네요. 아, 실수가 나왔어요. 측면 공간을 일단 확보합니다. 공간으로 잘 찌릅니다. 자, 찬스인데요.
Wichtige Durchsage, bitte ein Techniker der Fernsehcrew in der Riegersverband. Ich wiederhole, bitte ein Techniker der Fernsehcrew.
멋진 태클입니다. 자, 상대 공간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아, 차단됐어요. 지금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답답한 상황.
다시 좀 집중해야겠습니다. 아, 미드필드 지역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안전하게 처리하지 못했습니다. 아, 공이 라인 밖으로 굴러가네요. 공격권을 그냥 내줍니다. 위기죠? 위기죠? 찬스죠? 여전히 위험한데요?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자, 상대의 기회를 완전히 잘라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아, 들어가나요? 아, 오늘 경기에 오프닝 골이 터졌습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이 터지면서 점수는 1대 0입니다. 곧바로 공격 기회인데요. 결정적인 기회. 깔끔한 태클입니다. 자, 한 골 앞선 가운데 코너킥을 준비합니다. 아, 이게 그대로 나가버립니다. 자, 킥이 좀 좋지 않았던 것 같네요. 땅볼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힘 조절이 살짝 안 됐네요. 상대의 스로인. 빌드업 잘했는데 이게 끊깁니다. 자, 기회인데요. 전방에서 끌어냅니다. 골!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자, 어느 쪽도 이 경기를 내줄 생각이 없어 보이네요. 자, 이제 1대1 동점입니다.
이제 턴오버입니다. 자, 막았는데요. 여전히 위험한 상황. 지금은 마크를 아주 잘했죠. 끊어냅니다. 위기를 모면합니다. 클리어링 잘했습니다. 그대로 흘려주는데요. 결과를 얻지 못하는 플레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크로스 기회. 조니치 깊숙하게 올렸습니다. 잘 올렸는데요. 몸을 갖다 대지 못합니다. 1분의 시간이 더 있습니다. 아, 잘라내네요. 자, 휘슬 소리가 들립니다. 볼프스파르크 스타디온의 전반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이제 후반전으로 접어듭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자, 지금은 공의 움직임을 잘 예측했어요. 잘 걷어냈습니다. 이건 좀 쉬운 패스였는데 아쉽습니다.
연결됐습니다. 확실히 책임지네요. 자, 이제 던질 채비를 해야죠. 자, 측면에서 이어갑니다. 자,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굴절돼서 골라인 아웃입니다. 숏코너예요. 일단 붙입니다. 자, 걷어낸 볼 상대에게 흘러갑니다. 아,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길목을 예상했습니다. 아, 좋은데요. 강력한 태클입니다. 후반전도 어느덧 15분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자, 동점 상황에서 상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선수들 집중해야죠. 아, 좋은 기회. 오, 실점을 막아내는 수비예요. 양 팀의 균형이 코너킥으로 과연 무너질 수 있을까요? 멀리 올렸습니다. 그대로 골키퍼 품에 안깁니다. 아, 좋았어요. 자, 이제 올라가야죠. 공격 기회를 계속 살려봅니다. 터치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자, 스로인.
볼을 좀 빨리 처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끊었어요. 끊었어요. 기회입니다. 박스 안쪽. 아, 선방이에요. 골키퍼 멋진 볼 처리. 코너에서 이제 올릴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올립니다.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공격을 막아냅니다. 아, 좋습니다. 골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균형추를 깨뜨립니다. 자, 리드를 또 한 번 잡습니다. 계속 갈 수 있습니다. 어드밴티지입니다. 조리치 위험 지역에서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바깥으로 내보냅니다. 위험했는데요. 아, 반칙입니다. 이 정도면 경고죠. 날카롭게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키퍼 이걸 또 잡아챕니다. 기회입니다. 안쪽으로 낮게. 자, 파울이죠. 양팀 선수들 숨을 잠시 고릅니다. 지금 파울에 막혔습니다. 마지막 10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한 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기회입니다. 자, 여기서 슛! 슈팅, 수비 몸에 맞고 굴절됩니다. 아, 좋은데요. 동점골 기회. 자, 크로스바 위로 쳐냅니다.
자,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공유를 이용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 프리킥이에요. 위험 지역입니다. 골문을 향합니다. 잘 노려봤습니다만 벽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열렸죠? 열렸죠? 아직 있습니다. 골문을 지켜냅니다. 골키퍼. 앞서고 있는 팀이 코너킥을 얻어내네요. 이러면 시간도 좀 끌 수 있거든요. 자, 올렸습니다. 위기를 벗어납니다. 그대로 클리어링. 터치라인을 따라 올라갑니다. 다리는 건드리지 않고 공만 빼내네요. 아, 지금은 거칠었죠. 이건 반칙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패스를 끊었습니다. 좋은 수비. 한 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입니다. 동점골 찬스. 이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자, 홈팀에게는 악몽 같은 날이.